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공부하고 고려대학교 국제학부에 합격한 김주하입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보장되는 동시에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시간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은 정규 수업 시간 외 모든 시간이 선택 수업 시간, 그리고 자율학습 시간으로 주어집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 추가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시간이 자습 시간으로 주어진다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공부하는 것 자체에 대해 쉽게 질릴 수 있지만 정규 수업 시간이 존재했기 때문에 학교에 1년 더 다니는 것처럼 수업 시간에는 수업을 듣고 자습 시간에는 이를 복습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학원을 다녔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전문 담임 제도가 저의 대학 합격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시 반수를 생각하던 저에게 수능 최저라는 점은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따라서 수시 반수에서 최저를 포기하고 최저 없는 전형만 쓰고자 생각을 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담임 선생님께서 최저를 끝까지 놓으면 안 된다며 합격을 위한 최저와 수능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며 설득해 주셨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설득 덕분에 다시 한번 수능을 준비하며 최저를 맞출 수 있었고 최초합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메가스터디 학원의 실전 모의고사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현역 때는 불안감으로 인해 수능에서 실수가 있었지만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매월 보는 자체 모의고사를 통해 수능이라는 단어 자체에 대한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었고 모의고사를 보는 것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2025년 수능에 응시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성적 향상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자신과 맞는 공부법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역 때는 무조건 혼자서 공부하는 것을 정석이라고 생각해서 인강 또는 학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혼자서 공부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반수를 하면서 이러한 선입견을 버렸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여러 선생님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커리큘럼을 따라갔습니다. 혼자서 해내겠다는 오기로 공부하기보다는 효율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며 공부하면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대학교 1학기 종강 이후 휴학을 하고 다시 수험생활을 시작하게 된 7월이 가장 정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대학교의 다른 친구들은 모두 재미있게 학교 생활을 하지만 저는 학원을 다니며 수능을 다시 한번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 큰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이에 저는 내가 반수를 시작한 이유가 무엇인가를 계속 상기하며 동기부여를 스스로 했고 흔들리지 않기 위해 소셜미디어에 들어가지 않고 스스로를 외부와 단절시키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주간 완전 학습 플래너가 현역 때 계획을 세우지 않고 공부하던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간 완전 학습 플래너는 너무 세세하지도 단순하지도 않아 공부 계획을 세우기에 매우 적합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학원의 같은 반 친구들 모두가 책상 위에 올려놓고 플래너를 사용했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이 계획을 짜고 열심히 실행해 나가는 것을 보면서 자극을 받고 저도 계획을 다 완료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 더 열심히 플래너를 작성하고 주어진 일들을 해나가며 완료된 것에 체크 표시를 하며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시행되었던 실전 모의고사에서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점은 실제 시험장과 같이 자신의 반이 아닌 타반으로 이동을 해 새로운 자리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시험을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실제 수능과 같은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고 돌발 상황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반수생으로 7월부터 공부를 시작했었기 때문에 남은 짧은 시간에 어떤 과목을 어떤 강도로 공부해야 할지 항상 고민이었습니다. 매달 진행된 실전 모의고사는 늦은 시기에 시작한 공부가 어떤 식으로 성과를 보이고 있는지, 어떠한 과목을 더 집중하여 공부해야 할지 주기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포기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반수 성공의 가능성에 대해 항상 의심하던 저에게 입시 전문 선생님의 상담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최저를 맞추는 것에 대해 자신이 없던 시기에도 충분히 할 수 있다며 어떤 방식으로 최저를 맞출지 열정적으로 상담해 주셔서 수능날까지 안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상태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자신을 알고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혼자서는 흔들리고 또 쉽게 지칠 수 있다는 것을 현역 때 혼자서 공부해보며 체험했습니다. 따라서 반수를 결심한 즉시 학원에서 상담을 받았고 등원을 결심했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저에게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함께 공부한 반 친구들입니다. 친구들이 항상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자습하는 모습을 보았기에 자극을 받고 저도 친구들을 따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수험 생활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반년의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봤다는 결심 자체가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공부를 했던 과정 자체가 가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